전도서 2장입니다. 1장에서는 대주제인 만물의 헛됨과 허무함을 대전제로 언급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전도자는 해 아래 인생의 허무함을 극복하기 위한 인간의 자체적인 모든 노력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사실을 다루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주로 인간의 정신적인 수고가 헛됨을 논의한 것과는 대조적으로 여기에서는 인간의 감각을 자극하는 쾌락을 얻기 위한 노력이 헛됨을 강조하면서 만물의 허무함의 신뢰들을 하나하나 언급하고 있습니다. 육체적 쾌락과 부를 위한 수고의 헛됨은 1절에서 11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본문은 쾌락과 부를 위한 육체적으로 수고하는 것이 헛되다는 사실을 경험적으로 서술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세상에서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부와 영화를 마음껏 누렸던 솔로몬이었지만 일반적으로 자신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것으로 믿고 얻으려고 했던 모든 것이 바람과 같이 헛된 것이라고 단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장에 나타난 헛됨의 신뢰들을 비록 개인적이긴 하지만 실상을 호소력 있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쾌락을 누리는 목적이 1절 2절에 나오는데 전도자는 시험적으로 육체적인 쾌락을 누려봄으로써 그런 즐거움이 인간에게 참된 만족을 줄 수 있는지를 시험해보려고 했다가 그런데 자신의 뛰어난 지혜를 이용하여 막강한 지위와 권세 부를 얻어 육체적 쾌락에 젖어본 결과 그 어떤 쾌락도 인간에게 만족과 행복을 주지 못함을 깨닫지 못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인 쾌락의 양상에 대해서 3절에서 10절에 기록하는데요. 전도자인 솔로몬은 쾌락의 헛됨을 언급하고 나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상의 쾌락을 직접 경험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보기 드물 정도의 부와 명예를 누렸는데 왕의 재산과 지혜는 모든 왕들보다 뛰어났고 수많은 처첩들을 거느리고 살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록은 열왕기상 4장에도 나오고 10장에도 나옵니다. 그는 육체를 일시적으로 도취케 하는 술과 사업, 재물, 음악, 처와 첩 등의 육체적 감각적 경험을 통해 기쁨과 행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허무감을 절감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내 눈이 원하는 것, 내 마음이 기뻐하는 것이라는 표현은 자신이 인간으로 누릴 수 있는 쾌락의 정점까지 경험했음을 밝힘으로써 영혼을 지닌 존재로 지음받은 인간은 육신의 쾌락을 통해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음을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쾌락을 얻은 헛된 결과는 비록 그가 성취했다는 것에서 기쁨과 만족을 얻고 쾌락을 경험하기는 했지만 모든 것은 무의미하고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말하자면 해 아래에 성취된 모든 것에는 참되고 궁극적인 유익이 전혀 없을 뿐더러 인간의 본질적인 부분에 만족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해를 끼치게 된다. 요컨대 세상의 쾌락을 위한 수고는 인간을 이기주의와 물질주의에 빠뜨려 결국 허무와 방탕 속에서 멸망으로 치닫게 하고 정죄와 사망 가운데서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부패한 상태에 이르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6절에서 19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생 허무의 원인인 죽음에 대해서 12절에서 17절까지 기록하고 있는데요. 전도자는 자신이 성취한 모든 것이 헛되다고 결론을 내린 이유는 모든 사람이 죽어야 한다는 슬픈 사실이기 때문인데요. 실로 해 아래 속한 인간에게 죽음이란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절대적 한계이며 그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가장 공포스러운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죽음은 궁극적이며 영원한 행복과 만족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절망감과 허무함을 가져다 주며 그로 말미암아 인간의 가치 판단과 추구는 가장 극한적인 한계 상황인 죽음 앞에서 순식간에 끝나고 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자 솔로몬은 먼저 지혜와 지혜자가 일반적으로 어리석음과 어리석은 자보다 더 낫다는 기본 관념을 언급하고 있으며 또한 이러한 상대적 우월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혜자가 어리석은 자와 똑같이 죽음의 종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지혜로운 자라고 죽음을 피하거나 어리석은 자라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죽음이 찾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죽음은 하늘 위에 지혜를 소유하지 못한 모든 인생들로 하여금 허무를 느끼게 한다고 로마서 5장 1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사람이 어떻게 살았든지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나버린다면 삶에서 이런 모든 성취들은 헛되고 무의미하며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되고 말 것이다 라고 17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 아래 수고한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23절에 나오는데 인간의 성취는 일반적으로 헛된 것이고 죽음을 생각할 때 자신의 모든 성취가 헛된 것임을 논하고 있는데요. 전도자는 이를 성취하기 위해 애쓰고 수고한 것이 모두 헛됨을 밝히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세상에서 수고한 땀을 흘려 만든 소득을 얻는다고 할지라도 결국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을 헛되고 흘러가 버리고 그 수고의 열매는 뒤에 오는 자에게 넘겨주게 되므로 인생의 수고하는 것은 허무하고 실망과 슬픔, 공허만이 남게 된다는 것을 기록해주고 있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과 최선의 삶을 24절에서 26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도자는 해 아래 세상에서 모든 것이 다 헛될 뿐이며 슬픔과 근심만이 쌓인다고 부정적인 면을 말했고 본문에서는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서 인생의 참된 즐거움과 행복을 낙관적이고 소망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떠나 육욕적, 세상적으로만 사는 인생은 헛되고 무의미하지만 참으로 만족할 만한 즐거움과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전도자는 두 가지 사실에 대해 강조하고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로 부와 노동, 그 열매를 즐길 수 있게 하신 특권은 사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런 심판은 죽은 후가 아닌 현세에서 이루어지며 그 보상도 일시적이긴 하지만 주어진다는 것인데요.
전도자는 최선의 인간적인 삶은 사람이 먹고 마시고 자기가 수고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 때 인간에게 땀을 흘려 수고할 것을 명령하셨죠. 이 명령의 말씀에 따라 일상적 삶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것이 최선의 삶이며 이러한 평상적 삶을 통해 참된 기쁨과 만족을 얻을 수 있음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영원한 행복을 보장해주지 못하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과 올바른 인격적 신앙적 관계를 맺을 때 하나님의 온전한 선물로서 물질적, 정신적 풍요로움과 행복을 받을 수 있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멘.